자, 해볼게요. 3번에 지금 나오는 게 루트 1-x제곱분의 x dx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성준아, 이거 어떻게 접근하니? 그렇지. 1-x제곱을 가지고 t로 이렇게 치환을 하죠. 그렇죠? 적분 보면은 적분 자체가 안 된다 그랬죠?
네.
알았죠? 그러니까 적분 잘해야 돼요. 1-x제곱을 t로 치환하는 이유는 요거는 2차인데 여기 지금 1차가 나와 있으니까. 그럼 얘를 t를 치환하게 되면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dx하고 나머지까지 다 치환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t로 치환하는 순간 dx도 t 형태로 치환해야 되니까 dt 형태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dt 형태가 나오기 위해서 얘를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미분한단 말입니다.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equal dt over dx인데 dx 우리 올려보냈죠? 그래서 나오는 게 얘가 마이너스 2x dx equal dt가 되는 거고 여기 나오는 게 지금 x dx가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단 말입니다. 오케이? 그럼 나오는 놈이 integral 해가지고 요 부분이 t 분의 x dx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마이너스 2분의 1 dt 이렇게 바뀌었단 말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나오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integral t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dt 이런 얘기죠.
2, 2, 2. 네.
그러면 미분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나왔다는 얘기니까 미분하기 전에는 t의 2분의 1승이었고요.
2, 2, 2, 2,
미분하면 여기 2분의 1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건 나 그냥 생각하지 말고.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2.
여기다가 2를 이렇게 곱하고 원래 있던 마이너스 2분의 1이 이렇게 곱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더하기 c요. 됐나요? 뭐가 안 됩니까?
그 마지막 줄 막혔어요. 마지막 줄 어떻게 한다고요?
마지막 줄요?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 이건 미분을 해서 얘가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네.
미분한다는 얘기는 빼기 1을 한 거니까 원래 모습은 더하기 1을 해서 얘가 2분의 1 될 거 아니에요.
더하기.
그쵸? 그럼 나오는 게 우리 요 앞에 있는 상수 생각하지 말자 그랬죠. 그럼 요걸 미분해서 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빼기 1 해가지고 얘가 나오는 건 맞는데 2분의 1이 어떻게 돼야 돼요?
아,
앞으로 여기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쵸? 이건 그냥 생각하지 말고 2분의 1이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없다는 얘기는 여기 뭐가 있었을 것이다? 2가 있었을 것이다. 그쵸? 요거 뒤집어 놓은 거. 그 다음에 원래 있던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곱해지는 거고. 됐어요? 그럼 나오는 건 마이너스하고 t가 뭐였죠? 우리? 얘가 t였어요. 그러면 그거 2분의 1승이니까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c 이렇게 가는 거고. 그쵸?
음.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integral 루트 x가 있고요. 그 다음에 4승근 루트 x 3승 더하기 1 dx가 있는데 아마 요걸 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곤란했을 겁니다. 아마도. 이거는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접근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한 가지 방법만 존재하는 건 아니고 이걸 성준이가 어떻게 풀었냐면 이렇게 풀었습니다. 4승근 루트 x를 가지고 얘를 t라고 한번 치환 한번 해보자. 오케이? 그럼 여기 4승근 루트 x가 있는데요. 요거는 뭡니까? 이거하고 이거 관계를 따져보면 요거는 x의 2분의 1승이죠? 그죠? 요거는요, x의 4분의 1승이에요. 그럼 요걸 어떻게 하면 얘가 된다는 얘기예요?
제곱이야.
제곱을 하면 그렇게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 얘는 4승 루트 x고 얘는 4승 루트 x 3승이잖아요. 그럼 얘를 t로 치환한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는 뜻이에요?
T3제곱.
T 3제곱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가요? 얘는 뭐예요? X의 4분의 3승이잖아요. 이거는 x의 4분의 1승의 세제곱이라는 얘기죠. 4분의 1승을 우리 t라고 했으니까 얘는 t 3승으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얘 문제가 어떻게 바뀝니까? 이렇게 해서 얘가 t 3승이 되고요. 거기 더하기 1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루트 x는 이걸 제곱한 거라며. 그러니까 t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우리 여기 dx를 가지고 바꿔줘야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미분해도 상관은 없지만 루트가 나오면 이거 미분하는 거 짜증나니까 이 양변을 루트를 없애는 방향, 얘는 양변을 4제곱을 해버리는 겁니다. 양변을 4제곱을 해버리면 얘가 어떻게 돼요? x는 얘가 t의 4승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양변을 미분을 하면 dx는 4t의 3승 이렇게 바뀌겠죠. 그리고 뒤에 dt가 붙겠죠.
음,
이해갑니까? 됐어요? 그럼 나오는 건 dx 대신 이걸 쓱 써준단 말입니다. 그럼 이 자리에 들어가는 게 4t의 3승 dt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럼 이렇게 올라가서요. 4는 뭐 밖으로 빼버립시다. 이렇게 해서 t의 5승에 나누기 t의 3승 더하기 1 dt 우리 이렇게 바뀌겠죠. 됐습니까? 잘 들으세요. 지금 쭉 해준 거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다시 테스트 봅니다. 알았죠? 잘 들으세요. 그럼 나오는 거, 이 봤더니 선생님이 맨 처음에 할 겁니다. 맨 처음, 적분 맨 처음에 할 때 분수 형식으로 돼 있으면 이거 그냥 우리끼리 그냥 가분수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가분수를 어떻게 바꾸기로 했어요? 우리 진분수로 바꾸기로 했죠.
진분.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눠주는 겁니다. t의 5승을 가지고 t의 3승으로 이렇게 t의 3승 더하기 1 나눠주면 여기 t제곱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해버리면 나오는 게 t의 얘가 t의 5승 나올 거고 이렇게 해서 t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그럼 위에서 아래 빼버리면 얘하고 얘는 날아가 버리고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갑니까? 그럼 몫이 얘라는 얘기고요. 나머지가 얘라는 뜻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4는 이렇게 있다고 치고 몫이 t제곱, t제곱 밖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나머지가 얘니까 마이너스 t 3승분의 1분의 t제곱 dt 이렇게 바뀌어버리겠죠. 잘 따라와요. 잘 따라와요. 잘 따라와요. 자, 그러면 요놈이 어떻게 될까요? 요건 뭐 적분하면 3분의 1 t3승으로 적분하면 되는 거고요. 맞습니까? 이건 할 수 있죠? 3분의 1 t3승 하는 거. 요건 적분 어떻게 하는 거죠? 요건 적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치환.
여기 봤더니 여기는 t3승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t제곱으로 돼 있잖아요. 차수가 하나 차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요거를 치환을 해주는 겁니다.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요거만 할게요. integral t제곱 그 다음에 t3승 더하기 1 dt라고 되어 있는데 t3승 더하기 1 가지고 뭐 세타라는 문자로 치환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얘가 나오는 게 3t제곱 dt가 얘가 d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나오는 게 t제곱 dt가 여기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3분의 1 이렇게 넘어갈 거고요. 그럼 누구 문제가 이만큼 우리 세타라고 얘기했고요. 그렇죠? 분의 t제곱 dt가 3분의 1 d세타로 이렇게 d세타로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럼 세타분의 1 적분하면 뭐가 나옵니까? 세타분의 1 적분하면 ln 세타 이렇게 나오겠죠?
ln 절대
절대값 세타. 이해갔어요? 거기다 더하기 c 이렇게 할 거예요. 그렇죠? 세타가 뭐였어요? t3승 더하기 1이었어요. 여기가 t3승 더하기 1 더하기 c 이렇게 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출발하기를 x로 지금 출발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T가 뭐였어요? 우리 t가 얘가 t였어요. 그럼 그걸 3승을 해버리면 어떻게 나와요? 4승 루트 x 3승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결론은 여기가 4승 루트 x 3승 더하기 1 더하기 c 이런 형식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려. 알았죠? 정신 바짝 차려. 됐나요? 오케이. 끊습니다. 아니, 끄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우리 9번을 한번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중에서 숙제를 물어봐야지. 성준이 확실했어요. 왜냐면 저 새끼 나 자는데 문자질을 해가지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예요?
쌤, 제 거 안 읽잖아요, 잘 때.
어? 니 거?
어.
아, 니거 읽으면 내가 힘들어서 못 읽어. 자, 그 다음에 9번 보세요. 9번. 9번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오기를. 자, x 코사인 x제곱 더하기 2 dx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할까요? 적분은?
치환해야죠.
치환하겠죠? 그쵸? 누굴 치환합니까?
안에 있는
안에 있는 x제곱 더하기 누굴 보고요?
X
누굴 보고? 얘를 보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쵸? 차수 하나 낮은 거. x제곱 더하기 2를 가지고 우리 t로 치환해버리면 2x dx가 되고 얘가 dt가 되겠죠?
2x
여기 x dx가 있으니까 얘가 내려가서 이렇게 될 거예요.
음.
그럼 나오는 얘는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이만큼 우리 t로 치환했고요. x dx가 뭐로 바뀌었어요?
2분의
2분의 1 dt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코사인 적분하면 뭐가 나오죠? 사인이 나옵니다. 그렇죠? 얘는 사인 t 그 다음에 더하기 c고요. t 자리 대신에 요거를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렇죠? x제곱 더하기. 됐나요? 이해가셨죠? 그 다음에 나오는 거 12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12번에 자, integral 코사인 n승 x 그 다음에 사인 x dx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석하는 거죠? 코사인 x 전체 n승이에요. 그죠? 그러면 코사인하고 사인이 나오면 둘 중에 하나 치환하면 된다 그랬죠? 그죠? 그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이건 누구 치환하는 겁니까?
코사인.
오케이. 코사인 x를 얘를 t로 치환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dx equal dt. 이 미분 왜 하는지 알죠? 여러분 dx를 가지고 dt 형식으로 바꾸려고 미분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sin x dx가 여기 이렇게 했으니까 얘 넘어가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나오는 것이 이렇게 해서 얘가 t고요. t의 n승 이렇게 될 거고 sin x dx가 마이너스 dt 이렇게 바뀌겠죠.
Y
그럼 나오는 거 이건 적분하면 t의 n 플러스 1승이고요. 미분해서 없으니까 여기 n 플러스 1승분의 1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T 대신에 누구 집어넣으면 돼요? 코사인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됐나요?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5번 볼게요. 15번, 15번. 자, 15번. 15번에, sin x분의 1 dx. 성준이가 나 수업하는데 막 도대체 이게 어떻게 푸는 거야? 막 지랄해가지고.
아니, 답을 안 해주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했다 이거예요. 이렇게 했다 이거예요. 성준이 이렇게 한 거예요. 성준이 어떻게 했냐면, 아래 위에다가 sin x를 그냥 곱해버린 거예요. 알았어요? 이거 자체는 우리 적분을 할 수 있는 모습이 아니잖아요. 이 모습 자체는. 그러니까 아래 위에다가 성준이가 사인을 곱해버렸어요. 그래서 사인 제곱 x분의 sin x dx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사인 제곱을 가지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보면 보이거든요. 누굴 치환합니까? 여기까지 오면 누굴 치환합니까?
코사인.
여기 sin x dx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굴 치환하는 거예요? 코사인 x를 치환하죠. 오케이? 얘를 t로 치환해버리면 마이너스 sin x 그 다음에 dx가 얘가 dt가 되는 거고요. sin x dx가 있으니까 넘어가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 나오는 모습이 어떻게 될까요? sin x dx는 마이너스 dt 이렇게 할 거고요. 얘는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1 코사인을 가지고 t를 치환한 거죠. 됐습니까? 그럼 요걸 딱 보면 여러분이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1, 1 마이너스 t제곱분의 1. 이거 적분 어떻게 했나요?
그거 부분 분수.
여러분 다음 주까지 시험이죠? 오케이. 자, 요거,
아, 그 ln 그거.
1 더하기 t랑 1 마이너스 t를.
오케이. 얘를 가지고 우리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1-t 그 다음에 1 더하기 t 분의 1로 이렇게 바꾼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1-t분의 a 더하기 1 플러스 t분의 b 해가지고 두 개로 부분분수 찢어버린 거예요. 찢어버리면 통분해서 이 모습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는 1-t 1 더하기 t분의 올라가서 at 마이너스 bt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a 마이너스 bt가 되는 거고요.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나오는 게 이 모습이 지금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a 마이너스 b는 0이 돼야 될 거고요. 맞나요? A 더하기 b가 얘가 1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그럼 나오는 게 어떻게 돼요? 두 개 더해버리면 2a가 2니까 a가 2분의 1, b도 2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해갔어요? 그럼 나오는 모습이 얘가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그냥 이거 이렇게 해서 2분의 1을 묶어버리면 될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거 얘를 적분하십시오 한다는 얘기는 결국 요거 적분하라는 얘기죠. 물론 앞에 마이너스는 이렇게 붙을 거고요. 이해가시겠습니까? 그럼 나오는 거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ln 적분하면?
ln.
아, 예, ln 적분하면 이거 적분해버리면 ln이 나오겠죠. 그럼 얘는 ln 절대값 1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데요. 얘를 미분한 모습이 이거분의 1을 하고 박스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 그렇죠? 그럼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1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해가요? 그럼 마이너스 지금 없거든요? 마이너스 앞으로 붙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해 가시겠어요? 됐어요? 다시. 자, 요거 보세요. 우리 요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ln.
ln 1 더하기 t의 절대값 이렇게 나와야죠. 그죠? 그럼 거꾸로 미분을 빨리 해보는 겁니다. 우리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ln 미분하면 분의 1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박스니까 한 번 더 미분해서 1. 그죠? 그럼 얘가 미분한 모습이 이대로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면 2분의 1 앞으로 빠진 겁니다. 이렇게. 요거 그대로 적분을 해버리면 나오는 거 어떻게 나와요? Ln 절대값 1-t를 미분하는 게 얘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얘를 미분해버리면 이거분의 1 나오고 박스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니까 여기 뭐가 붙어야 돼요? 마이너스 2 있어야 된다. 없다는 얘기는 얘가 이미 마이너스가 있더란 얘기죠. 이해가시겠어요? 됐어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고요. 그러면 요거부터 앞에 쓸게요. ln 1 더하기 t가 뭐였죠 아까? T가 뭐였죠? 어디 갔습니까?
코사인
아, 코사인. 코사인 x고요. 그죠? 그 다음에 빼기 ln 1 마이너스 코사인 x. 우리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Ln은 얘는 로그 일종이죠. 그러니까 로그 빼기 로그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남.
나누기로 바뀌어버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ln 1 더하기 코사인 x 나누기 1 마이너스 코사인 x. 얘가 우리가 찾는 적분의 마지막이에요. 이해 가셨어요? 됐죠? 그 다음에 얘가 15번이고요. 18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18번. 18번. <clears throat> 자, 18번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거 처음에 숙제를 냈을 때 분명히 1번에서 질문이 나와야 되는데 1번 아이 개싸 이러고 넘어가더라고 이 새끼들이. 그래서 두고 보자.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요 어떻게 적분할까요? 이거 어떻게 적분할까요?
아,
무슨 적분할까요? 아우, 혜원이. 오케이, 혜원이가 이걸 t를 치환한대요. 그랬더니 t를 치환 쓱 해버렸는데요.
네.
우리 얘를 가지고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미분한단 말이죠. 근데 이거 미분하면 뭐가 나옵니까?
미역.
그대로 2x가 나오죠. 얘가 있단 말이지. 아시겠어요? 그럼 얘를 t로 치환해서 미분하는 순간 2x 얘 날아가고 dx가 될 테니까 이게 dt인 거예요. 이만큼이 dt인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나오는 거 쟤를 바꿔주면요. 이렇게 해서 루트 안에는 얘를 t로 치환했고요. x dx가 dt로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적분하면 되죠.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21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21번요. 자, integral 여기 2의 2x승 더하기 1분의 1 dx가 이렇게 있습니다. 21번. 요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거 성준이가 어떻게 했니? 성준이가 어떻게 했니?
몰라요. 몰라요.
모른대요. 이거 성준이가 이걸 어떻게 했냐면요. 이거 이렇게 했습니다. 2의 x승을 가지고 얘가 t를 치환한 거야. 굉장히 창조적이죠? 그래서 나한테 맞았어요. 얘가.
자, 얼마 전에 놔두고 보겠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치환하면 여기 t제곱 더하기 1분의 1 됩니다. 그렇죠? 근데 얘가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미분을 때려줍니다. 그러면 e의 x승 dx equal dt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찾는 거는 dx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얘가 내려가세요. dx는 e의 x승분의 1 dt인데요. 우리 dx를 가지고 뭘로 바뀌어요? 전부 t 형태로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요. 얘가 문제가 되는데 이게 뭐였어요?
T요.
얘가 t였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뭔 얘기하는지? 그러니까 얘는 나오는 게 어떻게 나와요? t분의 1 dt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요거 나오는 놈이 어떻게 될까요? integral t제곱 더하기 1분의 1 하고요. dx가 뭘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t분의 1 얘가 dt 이렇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해가셨습니까? 그럼 요걸 하는데요. 아, 이거 상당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야, 이거 적분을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해주지? 자, 이걸 해야 되는데요. 이게 성준이가 어떻게 했냐면 t 곱하기 t 제곱 더하기 1분의 1을 가지고요. dt 아니 얘를 가지고요. 성준이가 이걸 이렇게 풀었습니다. 얘를 가지고 t분의 a 이렇게 하고요. 더하기 얘를 가지고 t제곱 더하기 1분의 bt 더하기 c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오케이? 성준이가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요걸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잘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통분해서 얘가 나와야 되잖아요. 맞습니까?
예.
그럼 얘는 t에다가 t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될 것이고요. 올라가면 at제곱이 나오고요. 잘 따라오세요. 올라가면 bt제곱 나오죠? 그래서 a 더하기 b의 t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가 이렇게 해서 t가 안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t가 나와요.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해서 ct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이렇게 해서는 상수가 나오는 게 없고요. 이렇게 해서 플러스 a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나오는 결과가 얘가 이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일단 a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1,
얘가 1 돼야 돼요. c는 얼마가 돼야 될까요?
0,
오케이, 얘가 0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 a 더하기 b가 얼마?
0,
0 돼야 되니까 a가 2 되네요. 그래서 b가 얼마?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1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a가 1이고요. 얘는 이렇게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b가 얼마였다고요? 얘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고요. c는 얘가 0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해갔습니까? 그러면 우리 이 부분이 어떻게 바뀐다고요? integral 이만큼 부분 우리 이렇게 바뀌려고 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어요? t분의 1 빼기 t제곱 더하기 1분의 t dt로 이렇게 바뀌어버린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t분의 적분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t분의 적분하면 얘 lnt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야.
네.
뭐 이건 그렇다 치고 이거 적분 어떻게 합니까?
지원.
오케이, 치환하죠? 누굴 치환합니까?
T제곱.
오케이, t제곱 더하기 1. 그래서 t dt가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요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해갑니까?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갑니다. 이 문제 절대로 안 쉽습니다. 대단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렇게. 알았죠? 지금 보여줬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e의 2x승 더하기 1분의 1을 하는데 성준이가 여기 이렇게 했다. 2x승 t라고 놓자. 오케이? 2x를 t라고 놓으면 t제곱 더하기 1분의 1이 될 것이고요. dx가 문제인데 요거를 미분하는 순간 2x승 dx가 나오고요. 그렇죠? 그게 dt가 돼요. 그럼 dx는 2x분의 1 dt인데 2x승이 t라며요. 그러면 요 부분이 뭘로? t분의 1 dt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해갔습니까? 요걸 또 어떤 식으로 partial fraction 부분분수 형식으로 찢어버린 겁니다. 알았어요? 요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안 했던 형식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1차잖아요? 여기 상수. 오케이? 그럼 여기 2차잖아요? 여기는 1차. general하게 쓰는 겁니다. 여기는 A, 여기는 뭐 BT 더하기 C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통분한 모습이 얘더라 해가지고 A, B, C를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겁니다. 알겠어요? 됐죠? 오케이. 자, 얘가 몇 번이냐면 18번이고요. 아, 21번입니까 이게? 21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24번 한번 볼게요. 24번. 24번 보면 integral 여기 lnx가 있고요. over lnx, lnx 더하기 1의 전체 제곱 dx. 이건 어떻게 할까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치환해야죠.
누굴 치환합니까? 오케이, lnx 치환하죠. lnx를 이렇게 얘를 t로 치환하면 얘는 x분의 1의 dx가 되고 얘가 dt가 됩니다. x분의 1 dx가 dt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나오는 게 어떻게 된다고요? lnx를 우리 t로 치환했으니까 아유, 우리 이렇게 합시다. 그냥 여기 ln 더하기 2 있잖아요. 한꺼번에 이거 전체를 t로 치환합시다. 어차피 1은 날아가 버리니까. 됐어요? 그럼 여기 t제곱이 될 거고 이렇게 분의 lnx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넘어가서 오케이 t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x분의 1 dx가 dt가 돼서 이렇게 됩니다. 어이구, 깔끔해지네요. 찢어가서 어떻게 돼요? 얘가 t분의 1 나올 거고요. 얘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2승 dt죠? 요거는 ln 절대값 t가 나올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거는요. t의 마이너스 1승이고요. 그쵸? 미분하면 마이너스 1 나가고 마이너스 2승 되니까 어이구 이거 끝이네. 더하기 c. 됐습니까? T 대신에 누가 들어가요? 어디 갔습니까? lnx 더하기 1이 들어가니까 얘는 ln lnx 더하기 1 더하기 분의 1이죠? lnx 더하기 1 분의 1 더하기 c라고 적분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끝입니다. 끝입니다.